그 공천위원장이신 우리 이경로 장로님께서 새로 조각된 명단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예, 전영위원장이 기도를 많이 하고 왔으면 짧게 끝나는데요. 또 신중하게 하다 보니까 조금 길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변경된 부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변경됐다는 것은 지난 회기에 비해서 변경된 부분, 예, 증경회장 이경로 장로가 올라왔고요. 명예회장 근본회장님 이준선 장로님, 회장 송남용 장로님, 부회장 선임부회장 유경조 장로님, 이하 조윤철 집사님, 유경석 장로님, 황정식 장로님, 문성일 장로님 이상 부회장이고요. 서기 심상민 장로님, 부서기 안경욱 양정교회 집사님, 회록서기 학동교회 오상철 장로님, 부회록서기 공동중앙 양정동 집사님, 회계 전주아멘 최병진 장로님, 부회계 양정 김성열 집사님, 총무 전주아멘교회 조장환 장로님, 부총무 회전 이병화 장로님, 오산읍교회 김종근 장로님, 양정 김성열 집사님, 삼례동부 최성민 집사님, 호성제일 예, 죄송합니다. 호성제일 이광수 집사님, 은천교회 구자춘 집사님, 늘푸른교회 유명수 집사님, 샘물교회 안기호 장로님, 양정교회 박재기 장로님, 양정교회 양동철 집사님, 진보들교회 진용대 장로님, 공동중앙교회 전재현 집사님, 삼례동부교회 임재열 집사님, 감사 삼기교회 강성현 장로님, 전북 소망교회 변경섭 장로님, 소망교회 강형기 장로님, 호성제일교회 김인수 장로님, 중앙위원으로는 노이사나 남전도회 회장님이 중앙위원으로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는데 이거는 발표로 확정되는 거죠?
네, 박재기 집사님입니다.
확정된 것을 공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회장 임원 교체 시간이네요. 다 올라오십시오. 밑으로 내려갈까요? 이리 올라오세요. 새로 임원 되신 분들 다 올라오십시오.